어, 우리 공화당이 광화문 천막 투쟁을 시작한 지가 이백이십사 일째, 여의도로 옮겨서 투쟁을 하고 있는 게 이십오 일째입니다. 이번 크리스마스가 박근혜 대통령의 옥중투쟁 인신감금 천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천일의 숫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통령께서 말씀 한마디 안 하시면서 옥에서 이렇게 싸우시는 것은 탄핵의 진실을 언젠가는 밝혀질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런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봅니다. 대통령께서는 지금도 차디찬 감방에서 홀로이 투쟁 중에 계신다는 것을 우리 우파 동지들과 어, 우리 공화당 동지들께서는 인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하루빨리 이 석방이 되시는 것이 어, 인륜의 이제는 문제로 대두가 됐습니다. 음, 역대 어느 나라에서도 정치적인 정적에 대한 악질적인 인신감금을 이렇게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삼 년 가까이 모든 것을 다 뒤졌는데도 뇌물 한 푼 받은 게 없습니다. 제가 미국 기자한테 역으로 질문을 한번 했어요. 어떤 위정자도 뇌물의 판정이 이렇게 오랫동안 안 나온 적이 있느냐고 했더니 대부분은 삼 개월 못 넘기고 많은 뇌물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들이 얘기했던 뇌물죄, 제삼자 뇌물죄, 경제공동체, 묵시적 청탁은 전부 다 허위였습니다. 그것이 거짓이기 때문에 우파 국민들과 태극기 동지들이 진실 정의의 투쟁을 하고 있는 것이다. 오늘부터 딱 일주일 남아있는 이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옥중투쟁 천일에 대한 우리 공화당의 입장들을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제 국민들한테 드러내, 드러내놓고 좌파 독재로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삼권 분립을 공개적으로 침탈하면서도 국민들한테는 그것이 개혁인 양 얘기합니다. 공수처법이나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갈수록 그것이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벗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것은 분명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의 헌법적 가치를 지키는 겁니다. 대한민국 헌법에는 분명히 삼권 분립의 정신이 들어있고 이 삼권 분립은 불변적으로 지켜야 될 원칙입니다. 사법부, 입법부를 모든 좌파 독재 권력의 손아귀에 넣겠다고 하는 이 업무는 언젠가는 국민들의 엄청난 저항, 그리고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입법 쿠데타는 똑같은 역입법 쿠데타의 영향을 받을 겁니다. 그것이 인과응보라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탄핵 인신감금 또한 똑같습니다. 역사는 그것을 증명하듯이 죄과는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항상 인과응보의 대가를 치르는 것이 바로 역사입니다. 지금 그들이 권력을 쥐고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그것은 아주 잘못된 착각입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은 문재인 정권의 정책뿐만이 아니라 체제 싸움, 역사 싸움에 대해서 등을 돌렸습니다. 경제를 통계치 조작으로 아무리 경제를 거짓 조작으로 말한다 하더라도 국민들이 느끼는 체감 경제는 절벽입니다. 실질적으로 경제 문제 때문에 가족 자살, 집단 자살이 세 배가 늘었습니다. 이 정도가 되면은 이제 이 정권의 말로가 왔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입에 담기도 싫은 선거 조작 정황들이 곳곳에서 드러납니다. 울산시장 한 곳이 아닙니다. 어떤 곳은 시장 후보자가 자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탄압과 얼마나 많은 뒷조사를 감행해서 그들을 자살로 몰았습니까? 좌파 독재를 아무리 하고 싶다 하더라도 자유민주주의 체제, 헌법을 바꾸지 않는 내에서 어떠한 삼권분립 침탈도 그것은 쿠데타입니다. 그들은 지금 대한민국 체제의 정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날 어, 제팔 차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서명부 전달을 합니다. 어, 공식적으로 음, 법원과 검찰에 서명부 전달을 같이 했으면 합니다. 어, 한 시부터 공식 집회가 재판부에서 서초동 법원 앞에서 열리고 바로 이 부 집회가 이십사일 서청대에서 가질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일정은 오늘 지도부 협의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아무튼 어, 천일 동안 옥중투쟁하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뜻을 우리 공화당 동지와 태극기 우파 국민들은 어, 분명히 그 뜻을 인지를 했으면 합니다. 자유한국당이 지금 연일 국회 앞 투쟁을 합니다. 음, 잘 하고 있다고 봅니다. 단지 우리 공화당에서 제안했는 우파 연대투쟁에 대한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다. 자유한국당 대변인 입에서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국회를 점령하려고 했다는 얼토당토 않는 거짓 발표를 하는 것은 분명히 선거법 위반입니다. 오늘 중으로 그 대변인이 사과, 공식 사과를 하지 않으면 고발 조치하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정치를 하고 싶다면 공식 사과를 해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은 십이월 십육일, 십칠일, 어제까지 십팔일, 삼 일간 우리 공화당 투쟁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연대투쟁 그렇게 제안했는데 연대투쟁을 거부한 자유한국당과 국회 투쟁을 같이 하지 않습니다. 지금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추악한 각 정당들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야합입니다. 야합. 우리가 정말 눈으로 목도하는 야합, 패거리 정치, 밀실 정치, 담합 정치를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패스트트랙을 공동으로 올렸던 정당들이 오늘은 내용 하나를 가지고 하니 안 하니 얘기합니다. 국민을 무시해도 너무 무시합니다.
국민이 무섭다는 것을 우리 공화당은 우파 국민과 함께 밀실 거래 정치하고 있는 정당들의 척결을 가해야 합니다.